어느 티비 퀴즈 대회에서 민수가 마지막 단계에 진출을 했어요. 마지막 단계에서는 A와 B 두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. 자, 보세요. 두 문제를 모두 맞히면 정해진 상금을 받고요. 그 다음 두 문제 중에서 하나만 맞히면 상금을 반만 받고요. 마지막 두 문제를 모두 틀리면 상금을 받지 못한다라고 나와 있어요. 그러면서 우리가 찾고 싶은 거는 민수가 상금을 받을 확률이에요. 받을 거야. 받는다는 얘기는, 자, 여기 경우가 일 번, 그 다음에 이 번, 삼 번 이렇게 있다면 상금을 받는다라는 거는 일 번의 확률과, 자, 두 문제 다 맞춘 거야. 그 다음 둘 중에 하나만 맞춰도 어쨌든 반은 받잖아요. 그러니까 이 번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. 이게 뭐냐면 방법 일인 거야. 근데 똑같이 상금을 받을 확률을 찾을 건데 반대로 받지 못할 확률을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요 두 가지는 잘 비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서 민수가 A와 B 문제를 맞힐 확률은 각각 이분의 일이다 라고까지 알려준 거죠. 그러면 방법 일에서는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상금을 받을 확률을 일 번과 이 번을 구해가지고 서로 더해서 한번 찾아볼 거라는 거야. 첫 번째, 어, 파란 거. 민수가 A랑 B 두 문제를 모두 맞힐 확률을 찾는 거죠. 그럼 A, B 두 문제가 있는데, 자, A가 있고 B가 있어요. 근데 맞추고 맞춘 거죠. 요거를 우리가 확률로 구해보면 맞출 확률이 이분의 일이잖아. 이분의 일 곱하기. 그 다음 또 맞췄어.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. 그러니까 첫 번째는 사분의 일이 되잖아. 이렇게 찾아. 이건 두 문제 다 맞춘 거야. 두 번째는 한 문제만 맞춰도 맞춘 거라고 했죠. 그러니까 여기 연두색 밑줄 요거를 한번 찾아볼 건데요. A, B 이렇게 있으면 얘는 두 가지가 되는 거야. A를 맞추고 B를 못 맞출 수도 있고요. A는 못 맞췄는데 B는 맞출 수도 있죠. 그럼 한 문제를 맞추게 되는 거잖아. 그럼 얘도 한번 나눠볼게요. 자, 첫 번째 맞췄어. 이분의 일이야. 곱하기. 우리 못 맞추는 거는 일에서 맞출 확률을 빼보, 빼버리시면 되죠. 얘도 어차피 이분의 일이거든. 그럼 요거는 사분의 일이 나오고요. 자, 반대로 A를 못 맞췄어. 그럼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요. 곱하기 맞출 확률 이분의 일. 얘도 역시 맞출 확률 못 맞출 확률이 똑같기 때문에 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. 이것들은 내가 경우를 나눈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요 둘이 어떻게 해야 돼? 더해 주셔야 되죠. 더해야지 한 문제 맞출 확률이 되는 거잖아. 그럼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을 해주시면 사분의 이가 되니까 이분의 일이 나오는 거죠. 요렇게 하나 더. 자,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더해야지 받을 확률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마지막은 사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은 사분의 이랑 같으니까 더하면 뭐가 나와요? 사분의 삼이 나오게 되는 거죠. 이게 상금을 받을 확률이 되는 거야. 이게 첫 번째 방법이야. 근데 요거는 경우를 다 나눠서 구했잖아. 근데 반대로 받지 못할 확률을 구해서 일에서 빼버리면 훨씬 빨리 구할 수가 있어요. 잘 봐. A, B 두 문제를 둘 다 못 맞춰. 그럼 상금을 못 받는 거잖아. 못 받는 거니까 얘도 이렇게 되죠. 일에서 이분의 일을 빼. 어, 이것도 아까처럼 나눠볼까? A랑 B 두 문제가 있는데요. 이번에는 못 맞추고 못 맞춘 거야. 이렇게 되면 자, A 못 맞췄어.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. 곱하기. 또 못 맞췄어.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. 근데 이때는 맞출 확률 못 맞출 확률이 똑같아서 답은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얘는 사분의 일 이렇게 되죠. 자, 그렇다면 자, 사분의 일 적어주시고요. 여기 보시면 일을 이용해서 상금을 받을 확률, 못 받을 확률이 사분의 일이잖아. 그러면 받을 확률은 일에서 못 받을 확률 사분의 일을 빼버리면 되는 거죠. 따라서 뭐가 나와요? 똑같이 사분의 삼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둘 중에 편한 방법으로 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